아, 오늘도 할 게임이 없네. 아, 할 게임 없으니까 그냥 롤 배그 옵치나 해야겠다. 다음날. 아, 롤 배그 옵치 질렸는데 또 뭐 다른 게임 없나? 아, 그럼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배그 롤 옵치나 해야지. 그 다음날. 아, 맨날 하는 롤 배그 옵치 말고 좀 할만한 게임 없나? 아, 지난주까지 하던 피온이나 하면 되겠네. 그만해 이 미친놈들아! 네, 안녕하세요. 스트리머 타눅입니다. 다들 할 게임 없다면서 했던 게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느라고 힘드시죠? 롤이 질리면 배그, 배그가 질리면 옵치, 옵치가 질리면 다시 롤로 돌고 도는 윤회 사상을 가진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영상입니다. 맨날 정치가 난무하고 존버충이 넘쳐나거나 현질 유도 오지는 게임 시장에서 고통받지 마시고 한번 새로운 게임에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첫 영상인 이번 영상에서 추천드릴 게임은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FPS 장르로 선택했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게임이죠. 바로 톰 클랜시의 레인보우식스 시즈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의 대부분은 자신의 게임 실력에 대한 어느 정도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FPS와 전략 시뮬레이션, AOS 장르에서 그러한데요. 스타1, 롤, 배그, 옵치, 서든 등에서 갈고 닦은 실력으로 인해 생기는 자신감이죠. 그런 자신감을 다시 한번 발휘해서 새로운 FPS 게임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레인보우 식스라고 한다면 이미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의 경우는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아마 테러리스트를 진압하는 일종의 컴까기 게임을 떠올리실 텐데요. 아쉽게도 그 생각은 레인보우식스 시즈에서는 반만 맞습니다. 아니, 사실상 이 게임에서는 PvE보다는 PvP가 주된 컨텐츠인데요. 폭탄 해체, 거점 점령, 인질 구출 규칙을 기본으로 한 공성전입니다. 여기서 공성전에서 의문을 품으실 수 있습니다. 흔히들 공성전이라고 하면 RPG나 액션 게임에서나 경험하지 FPS에서 공성전이라니 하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공성전은 진짜로 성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건물, 비행기와 같은 구조물을 공격 및 방어하기 때문에 공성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게임은 FPS의 하위 장르인 택티컬 슈터 장르의 원조격인 카운터 스트라이크의 규칙을 따르는데요. 공격팀은 시작 시 건물 밖에서 시작해서 건물 내부에 있는 목표물까지 도달해야 하는 것이고, 방어팀의 경우는 시작 시 건물 내부에서 시작하며 건물 밖에 나가면 자신의 위치가 발각되기 때문에 활동 범위가 상당히 제한됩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들으면 아니 그게 대체 그렇게 하지 말라는 서든 옵치랑 뭐가 그리 다른데 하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제부터 가장 큰 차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레식에서는 벽이 부서집니다. 즉 월 샷이 가능하죠. 특정 벽과 기둥, 외벽을 제외하고는 모든 벽이 뚫리고 부서지기 때문에 벽 뒤에 숨었다고 안전한 것이 아닙니다. 이 때문에 벽을 뚫고 새로운 진입로를 확보할 수도 있고, 그 반대로 벽을 뚫은 구멍을 통해서 적을 보고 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 특징이 공성전이라는 특징과 맞물리면서 엄청난 차별성을 가져오게 됩니다. 서든어택은 어차피 롱이냐 숏이냐일 뿐 사실상 진입로는 하나로 정해져 있고, 오버워치 진입로는 두세 개는 있지만 특정 영웅을 제외하고는 올 수 있는 길이 한정되기 때문에 직접 길을 만들 수 있는 레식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hyper FPS라는 장르로 영웅의 움직임에 입체성이 부여된 오버워치와는 다르게 레식은 맵의 입체성을 부여하게 된 것이죠. 또한 레펠 등의 이용으로 택티컬 슈터 장르에서 얻기 힘든 캐릭터의 입체성 또한 부분적으로 챙겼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레식은 피지컬 게임보다는 정보가 우선시되는 게임입니다. 서로 벽을 사이에 두고 있는데 나는 벽 너머에 적이 있는지 모르지만 적은 내가 있다는 걸 알면 이미 승부는 갈린 거나 다를 바 없으니까요. 다음으로 이 게임은 오버워치와 같이 병가제가 도입된 게임입니다. 물론 누구나 머리 한 발 맞으면 죽는 헤드 망게임이라 탱커, 딜러, 힐러 같은 느낌의 역할군은 없고, 대신 영화에서나 보던 FBI 뺨치는, 아, FBI도 거기 있구나. 여튼 최신식의 장비 및 능력으로 캐릭 간의 조합이나 카운터가 명확히 세워져 있습니다. 이는 위에서 말한 공성전이라는 특징을 더욱더 특별하게 만드는데요. 공격팀과 수비팀이 나뉘는데 병가제가 도입된 게임이기 때문에 방어팀에서는 방어에 특화된 오퍼를, 공격팀에서는 방어팀의 덫 및 방어 시스템을 무력화하거나 공격에 특화된 오퍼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실내라는 특수한 환경 때문에 서로의 능력이 더욱더 치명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전술적 도구가 상당히 많습니다. 천장을 뚫고 내려가는 것은 기본이고 레펠을 이용해 벽을 타고 옥상으로 가거나 창문으로 진입하기도 합니다. 흔히들 생각하는 수류탄 섬광탄은 물론이고 들고 다니는 방패부터 시작해서 정찰용 드론, 설치된 CCTV, 이동식 방패, 철조망 등의 여러가지 도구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 게임은 이미 언급했듯이 정보전이다 보니 FPS 치고는 총 한 자루보다 철조망이 더 위협적으로 다가오는 경우가 많죠. 이러한 이유 때문에 자신이 피지컬에 자신이 없다 해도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춰질 수 있는 것입니다. 샷발에 자신이 없다고요? 상대의 눈을 멀게 하고 싸우세요. 무빙에 자신이 없다고요? 상대를 못 움직이게 하고 싸우세요. 그냥 상대가 무섭다고요? 덫을 깔고 니가 와 하세요. 위의 가젯들이 상대와의 피지컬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수단이 됩니다. 아, 물론 one shot one kill 인간 놈닉들은 그냥 답이 없어요. 없어. 뭐 이런저런 설명을 하면서 약을 팔고는 있는데 당연히 이 게임에도 명백한 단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로 핑 문제가 제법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 서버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보니 핑 차이 때문에 내 눈에는 상대가 보이지도 않았는데 killcam을 보면 상대는 이미 절 보면서 쏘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자주 있습니다. 이건 뭐 그냥 그저 뭐 감자로 서버 돌리는 뉴비를 욕할 수밖에 없네요. 두 번째로 진입장벽의 문제입니다. 위에서 병가제, 정보전, 월 샷 등의 특징으로 인해 가뜩이나 배워야 할 시스템 판정은 더럽게 많은데 이 빌어먹을 놈의 고인물들 학 신선한 뉴비다 하기 바쁩니다. 시작하자마자 죽으셨다고요? 짜잔! 그게 바로 스폰 킬이라는 겁니다. 창문으로 들어갔는데 갑자기 죽으셨다고요? 짜잔! 그게 바로 덧덧덧덧덧이라는 것입니다. 벽에 구멍이나 있어서 봤더니 누군가랑 눈이 마주쳤다고요? 짜잔! 3데스째입니다.
이 빌어먹을 고인물들은 정말 고이다 못해 창의적인 방법으로 당신을 괴롭힐 것입니다. 아니, 사실대로 말할게요. 역겹고 치사하고 졸렬한 방법으로 괴롭힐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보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맞은 매칭 시스템이에요. 그나마 요즘은 초보자 매칭이 도입되긴 했지만 그마저도 부계정이 판을 치고 캐주얼 매치는 이해할 수 없는 매칭 시스템으로 카퍼 4랑 다이아를 매칭시켜주기도 합니다. 경험상 캐주얼이 MMR제가 아닌 레벨제인 것 같은데 레벨만 낮은 부캐랑도 매칭을 잡아준다는 얘기죠. 그나마 할만한 것은 랭킹인데 애초에 랭킹을 돌리기 위한 레벨이 있을 뿐더러 그 레벨이 된다고 해도 캐주얼을 돌리는 고인물에게서 해방된 것이지 랭겜을 돌리는 고인물에게서 해방된 것은 아니란 것이죠. 결국 자신의 티어를 배치받기 전까지는 온갖 수모를 겪어가며 맞은 고인물과 매칭 시스템을 욕하는 자신을 발견할 때 비로소 자신 또한 누군가에게는 고인물이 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단점이라고 한다면 저같이 PvE 컨텐츠를 즐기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될 수 있겠군요. 애초에 이 게임 자체가 PvP 컨텐츠가 메인인 게임인지라 PvE 컨텐츠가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상황의 경우는 튜토리얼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넘어가고, 테러리스트 진압의 경우는 그저 맵의 구조나 오퍼의 능력, 가젯 등을 실험하기 위한 용도로밖에 못쓰고 그마저도 몇몇 오퍼를 제외하고는 능력이 발동되지 않습니다. 그나마 좀비 모드가 이벤트성으로 등장했던 과거가 있긴 하지만 말 그대로 이벤트성이기 때문에 특정 기간 외에는 구경도 못하고 애초에 해당 미션도 처음 몇 판에만 신기하고 재밌지 나중엔 진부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사실상 PvE 컨텐츠는 없다고 봐야 됩니다. 여튼 사실 위에서 언급하지 않았지 장단점은 여전히 많은지라 이런저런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고 나머진 직접 해보시면서 겪었으면 합니다. 롤 스킨 지를 돈, 피온 카드 깡할 돈, 그건 쓰면서 게임 하나 사는데 돈 쓰는 게 그렇게 아깝진 않잖아요. 맨날 하는 롤, 배그, 옵치가 지겨우시다면 레인보우식스 시즈 한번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